응, 너희에게 아주 큰 도움을 받았는데 나는 아직 줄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 내가 나중에 더 위대한 왕이 되면 너희가 원하는 것도 꼭 들어줄 테니까 원하는 걸 알려줘.
<laughs> 이 정도는 도움을 준 축에도 안 끼는데 너 정말 착한 녀석이구나.
음, 정말 좋은 왕이 될 수 있겠어요.
에헴, 물론이지. 그러니까 얼른 말해봐.
그래, 좋아. 네 초야 본전이지. 네가 정말 좋은 왕이 된다면 우리 상단과 자주 거래해줘.
그럼 저희 상단과는 샤인쉘 상단보다 한 번 더 많이 거래해주세요.
에이, 그보다 한 번 더.
아, 저는 그보다 한 번 더요.
에이.
<laughs> 좋아. 내가 꼭 멋진 왕이 돼서 너희와 많이 많이 거래해줄게. <laughs> 이따 망고맛 쿠키에게 거래가 뭔지 물어봐야지.
그럼 넌?
응? 나?
생각해보니 꼬마 쿠키 손님, 지금껏 너에게 필요한 건 말한 적이 없잖아.
음, 하지만 왕은 백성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고 배웠어. 그러니까 괜찮아. 백성들이 원하는 거면 충분해.
그래도 하나 알려주면 좋겠는데요. 귀여운 임금님에게 작은 선물이라도 주고 싶거든요.
음, 그럼 새로운 백성들인 너희가 사이좋게 지내는 거로 할래. 아빠가 그랬거든. 백성들이 싸우지 않게 해주는 것이 좋은 왕의 덕목이라고. 그래야 백성들도 서로 도우면서 잘 살게 되는 거랬어.
뭐? 내가 이 버터쉘 여우 같은 녀석이랑?
아이쿠, 저도 싫은데요. 다른 건 없을까요? 꼬마 임금님?
그거 말곤 없는걸? 빨리 사이좋게 지내겠다고 약속해.
으, 소름 끼치지만... 좋아! 알겠어. 됐지?
네, 저도 약속.
<laughs> 너무 좋아. 이제 그만 싸우고 잘 지내야 해. 새로운 백성들아.
마무리는 별로였지만 나름대로 괜찮네요. 멋진 왕이 될 손님. 저희 상단의 이름 기억해 주기예요.
기억해야 할 건 우리 상단이야. 알겠지, 손님?
<laughs> 둘 다 기억할 수 있어. 난 위대한 왕이 될 몸이니까. 둘 다 조심해서 가.
간만에 좋은 녀석을 만나서 그런가. 괜히 발이 안 떨어지잖아. 꼬마 쿠키 손님, 너라면 분명 멋진 왕이 될 수 있을 거야. 모두를 위해 귀를 기울이고 그걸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녀석들은 많지 않거든. 멀리서도 널 응원할게. 필요한 게 있다면 언제든 도와줄게. 약속이야.
<laughs> 저도 마찬가지예요. 덕분에 아주 아주 즐거웠답니다. 꼬마 임금님. 정말 오랜만에 누군가를 위해 진지하게 고민했네요. 꼬마 임금님 덕분이에요. 어디에서든 누굴 만나든 자랑할 거리가 생겼네요. 모두를 위해 노력하는 정말로 멋진 왕을 만났다고요. 정말 멋진 왕이 된 뒤에 다시 만나러 올게요. 그때까지 잘 지내요.
응, 나 정말 멋진 왕이 될 거야. <laughs> 그때 꼭 너희를 불러서 멋진 거래를 해달라고 부탁할게.
<laughs> 믿고 있을게. 잘 지내, 꼬마 쿠키 손님.
건강히 잘 지내요, 꼬마 임금님. 자, 이제 진짜로 출발해볼까요? 다들 가죠.
저, 단주님, 생각보다 시간을 더 지체한 것 같습니다. 공화국에 있는 교단 쿠키가 불만을 제기하면 어쩌죠?
아, 그럴 리가요. 물건은 확실히 구했는걸요. 아마 가져다 주기만 해도 눈물을 흘리며 기뻐할 거예요. 게다가 최근에 기상이변으로 인해 이곳에 발이 묶인 것뿐인데 저희가 잘못한 게 있나? 정 신경 쓰이면 이 해도를 통해 다른 지름길이 없는지 확인하죠.
아, 맞아요. 그게 있었죠. 근방의 회로를 전부 기록한...
<laughs> 조용. 누가 듣고 이 귀한 물건을 빼앗으려 들면 어떡해요?
왜 여길 쳐다보고 난리야? 우리가 상단이지 해적인 줄 알아? 짜증나게.
출항 준비 끝났습니다, 단주님.
좋아. 날이 다시 나빠지기 전에 얼른 가자고. 다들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려. 바다로 나갈 시간이다.
네.